예술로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예술로 행복한 학생을 만드는 일. 학교 예술교육이 학생의 행복한 삶을 열어갑니다. 질 높은 예술 구현을 위해 1학교 1예술 동아리 운영을 비롯해 다양한 분야의 예술 동아리를 조직하고 운영합니다. 더불어 맞춤형 예술 강사와 함께하는 새로운 방식의 통합교육 등 다채로운 예술적 경험으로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는지 알아가고 친구와 함께 공감하며 균형 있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딱딱한 책상에서 벗어나 공감하고 소통하는 예술 체험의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등굣길 음악회, 교내 전시 공간 마련, 문화예술 체험의 날 운영 등 문화예술을 통한 즐겁고 신나는 배움의 길을 제시합니다. 학생들이 꿈과 끼를 찾을 수 있는 문예체 체험 공간을 운영하고 지역과 연계한 학교 밖 다양한 문화예술 축제 참여로 학생들이 예술을 추구하고 즐기는 경험을 제공합니다. 전문 예술단체에 학교로 찾아가는 공연과 전시로 학생들의 예술 체험 기회를 확대하고 학생들이 완성도 높은 공연을 펼칠 수 있도록 공연시설과 문화예술 활동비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. 지역과 함께하는 지속가능한 학교 예술 교육을 통해 지역 어디서나 누리는 예술 기회를 제공하고 더불어 우리 사회를 더 밝고 아름답게 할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. 학교라는 일상 공간 속에서 예술을 즐기는 학생, 예술의 아름다움에서 꿈을 찾는 학생, 예술을 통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학생, 학생들의 행복한 성장에 부산 학교 예술교육이 함께합니다.